안녕하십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12월 17일 오후 8시 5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좋은 뉴스 하나 떴거든요. 뭐냐면요. 예, 주식 양도세 완화를 갖다가 예, 완화하라고 청와대에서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예, 10억에서 50억으로 상향 조정할 것 같습니다. 50억도 적습니다. 예, 없애야 됩니다. 없애야 돼요. 예, 최소한 100억은 해야 되는데 지금 50억으로 뭐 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청와대한테는 민원을 올리지 않았지만은 서울시 국민의힘 거기다가 민원도 넣고요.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님의 카페에 있습니다. <coughs> 김건희 여사님 카페에도 민원도 넣었습니다. 제가요. 예, 물론 다른 사람들도 많이 넣었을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주식 양도세 완화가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주식 양도세 완화가 아마 나옵니다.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주식 양도세 완화가 곧 <coughs> 제가 나온다 했잖아요. 예, 제가 23일날 나온다 했는데 보십시다. 대통령실이 양도세 완화를 하는 방안을 주초에 발표하는 방향으로 추진 중이다. 예, 이렇게 놓았지 않습니까? 대주주 기준을 상향하는 검토 중이라고 대통령실 관계자는 전했다고 했습니다. 자, 50억 원으로 올리는 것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요. 예, 원래 100억 원도 적습니다. 최소 장기 투자를 문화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최소한, 예, 없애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주식을 매매하잖아요. 예, 0.2%의 그 수수료를 내지 않습니까? 세금을요. 그렇기 때문에 낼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예, 1400만 명의 개인 투자가 한 목소리로 요구하는 대주주 기준을 완화를 요구하는데 왜 안 해줍니까? 예, 이걸 해주면은 우리는요, 이제는 야당을 찍으면 안 됩니다. 이제는 야당을 찍으면 안 됩니다. 이제는요, 이제는 과감하게 여당을 찍어야 됩니다. <coughs> 국회의원 선거할 때 여당을 찍어야 됩니다. 이제는요, 저는 저 개인 유튜브이기 때문에, 예, 듣기 싫으면 안 들어도 됩니다. 이제는 과감하게 야당은, 예, 만약에, 예, 제가 주식 양도세 완화를 해주면은 1400만 명이, 예, 표를 갖다가, 예, 윤석열 정권을 갖다가 밀어야 됩니다. 예, 요번에 종부세도 원래는 한 90%를 감면시켜 줬거든요. 종부세가 한 800만 원 나왔는데 저는 요번 달에 440만 원으로 줄어들었더라고요.
예, 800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종부세가 줄어들었더라고요. 예, 종부세 완화도 됐고, 저는 주식은 비중이 아주 적습니다. 저는 저 주식 계좌에 저 재산의 주식은 0.4%? 예, 저는 주식이 저한테는 얼마 없습니다. 예, 주식 비중이 너무 적어서 탈입니다, 저는요. 예, 그러면은 자, 시총 큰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식 양도세 완화도 나왔고요. 또 좋은 수가 또 나왔거든요. 무슨 뉴스가 나오냐면, 예, AI 폰이 나온단 말이거든요. AI 폰이 지금요. AI 폰이 엄청나게 좋은 뉴스가 떴거든요. <coughs> 예, 지금 AI 폰이 보십시다. 자, 이 뉴스가 떴거든요. 내년 시장 30%가 성장합니다. 예, 낸드 시장이 회복되면서요. 낸드 플래시가 굉장하게 손실을 많이 입었거든요. 예, 실적이 보세요. 낸드 시장이 올해보다 30% 이상이 성장한다고 나왔거든요. 신문에요. 예, 낸드 시장이 지금 현재 굉장히 좋지 않지 않았습니까? 예, 올해 낸드 시장은 전년 대비 30% 감소했지만은 낸드는 전원이 꺼져도 데이터가 저장되는 메모리다. 디램은 사라지잖아요. <laughs> 근데 낸드는 살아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예, 이 낸드 시장이 아마 살아납니다. 예, on-device AI 제품의 등장에 맞물려서 갤럭시 24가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 예, 낸드 시장이 아마 좋아지니까 아마 장이 내년에는 아마 폭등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주식 양도세 완화 나왔고요. 예, 아주 좋은 뉴스 나왔습니다. 그러면요, 제가 시총순위 큰 것부터 삼성전자, 하이닉스, 예, 삼성전자 우선주, 네이버, 기아, 예, 그 다음 종목으로요, 삼성물산, 카카오, 그 다음에 예, SK, 그 다음에 삼성 SDS, 예, KT, 예, 삼성전기, KT, 예, 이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볼까요? 코덱스 200, 한화솔루션이 태양광이죠. 태양광은 뭐 안 볼랍니다. 주도주가 아니니까요. 예, 아, 두산밥캣이 엄청 세게 갔네요. 두산밥캣이 갔다는 말은 HD 현대, 두산, 아, 현대건설기계 한번 볼까요? 자, HD, 아, 두산밥캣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요. 두산밥캣이 센지, 야, 두산밥캣이 그림이 좋네요. 한번 볼게요. 두산밥캣. 자, 현대건설, 두산밥캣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두산밥캣 실적이 엄청 좋습니다. 오, 두산밥캣이 ROE 좋고 다 좋고 부채 비율 좋고 유보율 좋고 EPS 8만원. 오, 좋네요. 두산밥캣 참 좋습니다. HD 현대건설기계 보겠습니다. HD 현대건설기계 49,000원. HD 현대건설기계, 예, HD 건설기계보다는요, 두산인프라, 두산밥캣이 더 좋습니다. 두산밥캣, 두산 테스나도 한번 볼까요? 이 두산이 좋은 종목이 많네요. 한번 봅시다. 야, 두산 테스나도 상당히 좋네요. 이 짱대 양봉이 나오면 여기까지 내려오죠. 와, 다 좋네요. 두산이 상당히 세네요. 두산 테스나도 상당히 좋네요. ROE 좋고, 유보율 좋고, EPS가 3만원. 아, EPS가 좀 높네요. PER가 20대였네요. PBR이 3, 에이, PBR이 3 안 봅니다. 예, 그러면은, 예, 관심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읽어줬죠. 그러면은, 예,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TF를 사야 됩니다. ETF는 예, 세금이 0.01%거든요. 0.01%고, 예, 나머지는 0.2%거든요. 0.02%인가? 굉장히 세금이 높습니다. 세금이 높고요. ETF는 세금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자, 코덱스 200 좋고, KRX 200 좋고요. 300 좋고요. 하나로 KM 반도체 상당히 좋은 종목이죠. 이 종목을 사야 됩니다. 이 종목 사고요. 네이버 좋고요. 네이버 좋고, 그림이 왜 바뀌어버렸네요. 네이버. 예, 그러면 제가 이 그림을 설정하는 방법을 새로 하겠습니다. 자, 선행 스팬 없애버리고요. 예, 그러면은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을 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거는 오늘부로 다 잊어버려야 됩니다. 자, 일목 기준표와 볼린저 밴드를 깔거든요. 자, 이제부터 저는요, 다 잊어버립니다. 자, 중심선을 살려놔 필요가 있나? 예, 일단 지우겠습니다. 상한선 없애고요. 예, 삭제, 삭제. 이제는 모든 것을 다 새로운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전환선 기준선, 전환선 기준선 살려놓고, 볼린저 밴드 삭제. 자, 가장 중요한 지표를, 자, 지금부터는요, 지금부터는 제가 독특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자, 맨 위에 있어야 됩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위로 가는 종목, 그 다음 종목으로요, 전환선이 위로 가는 종목, 그 다음에 중심선이 있지 않습니까? 기준선이 여기 있거든요. 자, 여기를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위에 가는 종목이 사고요. 그 다음에 이 전환선입니다. 전환선과 요 기준선이 있습니다. 예, 그럼 요 사이에 있는 종목만 매수합니다. 여기에 있는 종목을요, 요 안에 있는 종목을 사야 됩니다. 이런 정배열이 난 종목요. 자, 이런 정배열이 난 종목을 삽니다. 다른 종목을 안 삽니다. 네이버 좋게 보이죠? 자, 가장 센 놈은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타고 가는 종목을 삽니다. 예, 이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타고 가는 종목을 삽니다. 자, 뭐 네이버부터 볼게요. 네이버 좋고요. 한화로 반도체 좋고요. 주도주입니다. KRX, 예, 좋습니다. 고덱스 200. 네이버 좋고요. KRX 300 좋고요. 자, 요 종목만 삽니다. 한화 좋죠. 하이닉스 좋고, 예, 기아. 예, 기아도 좋지만은 내일은 자동차를 제가 올매도 치겠습니다. 기아와 현대차, 예, 자, 기아와 현대차를 저는 내일 매도 치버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저는 다시 반도체로 들어가겠습니다. 반도체가 조정 한번 사겠습니다. 네이버 하고요. 자동차도 다 버리게 버렸습니다. 이제는요. 네이버, KRX 반도체 받고요. 코웨이 볼까요? 예, 코웨이는 뭐냐면 소비재거든요. 소비재, 코웨이. 예, 뭐냐면은 코웨이가 왜 좋냐면요. 여기가 코웨이가 뭐 하는 회사냐면은, 예, 우리가 가정에 있어서는 예를 들어서 공기청정기요. 공기청정기가 참 좋습니다. 코웨이가 제가 지금 써보고 있거든요. 공기청정기가 좋고, 그 다음에 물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식당 같은데 물, 코웨이거든요. 정수기, 비데, 예, 이런 것들을 코웨이가 하거든요. 코웨이가 ROE가 21입니다. 배당도 좋고, 유보율 좋고, BPS 좋고, 부채 비율 좋고, 예, PER 좋고, 다 좋거든요. 코웨이 한번 볼까요? 실적 한번 볼까요? 코웨이 실적 한번 볼까요? 예, 저는 코웨이가 참 좋게 보입니다. 어찌됐든 간에요. 코웨이를 볼게요. 코웨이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소비재 중에서, 예, 코웨이가 좋네요.
예, 매출액이 계속 우상향하고요. 당기순이익도 계속 우상향합니다. 영업이익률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순이익률도 괜찮고요. ROE도 계속 20, 30에서 19 좋고요. 부채 비율 좋고요. 당좌 비율 좋고요. 유보율 좋고요. 유보율이 약 6,000%입니다. 예, EPS 6만원이거든요. 예, 딱 적정 가격이네요. BPS 3만원, PBR이 좀 높네요. 배당금이 2.3% 줍니다. 상당히 좋네요. 너무 좋네요. 신성델타테크도 참 좋은 종목입니다. 예, 이거는 껍데기를 만드는 회사 같더라고요. 물론 전도체 관련 종목이죠. 예, 코웨이가 참 좋습니다. 예, 코웨이가 너무 좋게 보이네요. 차트 한번 더 볼까요? 그 주도주는 아닙니다. 이 종목은요. 어우, 주도주는 아닌데, 아마 이 종목이 아마 갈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차트 볼게요. 코웨이가 좀 좋게 보입니다. 코웨이. 예, 지금 현재 요 전환선을 타고 주도주가 아니기 때문에 주도주가 아닌 종목은요, 요 기준선까지 내려옵니다. 항상요. 그러니까 주도주가 아닌 종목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예, 코웨이도 안 볼랍니다. 코웨이도 안 보고요. 예, DL. DL도 주도주가 아니거든요. 주도주가 아닙니다. 주도주가 아니지만 좀 내려오면 사면 됩니다. 화학이니까요. 금호석유. 금호석유도 내려와야 삽니다. 주도주 아니거든요. 주도주가 아닌 종목은 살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런 게 있다 정도만 하면 됩니다. 삼성물산, 자, 삼성전기. 삼성전기는 주도주거든요. 요 전환선 내려오면 사면 되겠네요. 전환선 밑에 요 사이에 들어오면 사면 됩니다. 여기 삼성전기 좋고요. 삼성전기 좋고, 삼성물산. 삼성물산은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죠. 여기까지 요 전환선까지 내려와야 됩니다. 삼성물산 주도주입니다. 지금 대형 펀드가 하나 돌아가지고요. 삼성물산을 갖다가 지금 배당을 내놔라면서 아마 지금 크게 고함을 치고 있습니다. KT 참 좋죠. KT 요 들어오면 사야 됩니다. 여기 요 주도주거든요. KT 사야 됩니다. KT의 SK 하이닉스 요 종목이 주도주거든요. 예, 이 종목이 KT 참 좋습니다. 네이버 하고요. 삼성전자, 카카오, 요 종목 주도주입니다. 카카오, 예, 총 주도주거든요. 삼성전자 주도주입니다. 삼성전자, 솔브레인 홀딩스가 너무 좋게 보입니다. 저는요, 솔브레인 홀딩스가 너무 좋게 보인다고요. 솔브레인 홀딩스는 사야 됩니다. 예, 주봉을 보자고요. 많이 갔니 안 갔니는, 자, 솔브레인 홀딩스가 이제 겨우 여 돌파 나왔거든요. 자, 여기서 거래량 실리고, 여기 실리고, 여기서 안 팔았습니다. 안 팔고 내려왔거든요. 예, 여 자리를 뚫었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가거든요. 솔브레인 홀딩스가, 자, 월봉 볼까요? 월봉 보면은, 와, 여기 돌았네요. 여기 돌고 새로 나가네. 여기까지 갑니다. 솔브레인 홀딩스는요, 75,000원까지 갑니다. 솔브레인 홀딩스가 참 좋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카드. 삼성카드도 좋더라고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나가지 않습니까? 예, 이 종목 다 돌았네요. 자, 여기까지 돌으면 사면 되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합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거든요. 요런 식으로. 자, 상승 1파, 하락 2파, 상승 3파, 4파, 5파 나가네요. 삼성카드는 참 좋습니다. 예, 이 종목 위주로만 제가 이 종목 지금 현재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종목 삼성전자, 하이닉스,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도 좋죠. 네이버, 예, 요 종목, 하이닉스, 예, 요 종목들, 예, 하나로 KRX 300, 예, 요 종목들, FM 코덱스, 요 종목들 사야 됩니다. 삼성전기, 예, 그 다음에 네이버, 예, 요 종목들, 예, 한솔케미칼, 예, 솔브레인 홀딩스, 예, 솔브레인 홀딩스 너무 세네요. 예, 요런 종목들을, 예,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종목도 한번 보긴 봐야 되는데, 자, HPSP 한번 볼까요? HPSP. HPSP. HPSP, 예, HPSP도 참 좋게 보입니다. 자, 이거는 여기까지 들어오거든요. 자, 이 박스를, 이 종목, 이런 박스를 만들면서 가거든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박스를 만들면서 갑니다. 이렇게 기간 조정을 하면서 가더라고요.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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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HPSP, 이오테크닉스, 야, 이오테크닉스 마지막 맞았네요. 이오테크닉스, 한미반도체. 네, 한미반도체, 예, 너무 많이 갔거든요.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여기까지 도를 자, 봅시다. 이렇네요. 이렇네. 예, 좀 지겹습니다. 좀 지겹거든요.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그렇네요. 예, 안 오네요. 또 한 바탕 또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도 상당히 세거든요. 예, 한미반도체가 세긴 셉니다. 1파, 2파, 3파. 너무 많이 나갔네요. 한미반도체. 리노공업. 야, 리노공업 이제 나가네요. 이제 출발하네요. 리노공업이 <coughs> 리노공업도 괜찮네요. 예, 이거를 보면은 월봉으로 보면 이제 나가지 않습니까? 상승 1파, 하락 2파, 상승 4파 나가는 중이거든요. 리노공업이. 예, 리노공업이 참 좋게 보입니다. 더 내려오면 사면 될 것 같습니다. 리노공업도. 예, 이 정도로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리노공업을 살 때 어떻게 사야 되냐? 한번 볼게요. 자, 어이구야, 이 뭐야? 호호, 이 분봉상 보면 어제 완전히 막판에 감아 올려버렸네요. 와우, 엄청 셌네요. 리노공업이. 19만원에서 막판에 들어버렸네요. 야, 이 종목 세력이 있습니다. 세력이 있습니다. 항상 요 막판에 들어 올리거든요. 막판에 들어 올립니다. 이 세력이 있습니다. 이 종목 세력이 있습니다. 예, 살아 있습니다. 이 종목. 예, 현재 계속, 계속, 계속 월, 하, 수, 목. 계속 주봉상 뭘까요? <coughs> 주봉상, 저번 주에 첫 음봉이 나왔네요. 예, 첫 음봉이 나왔네요. 첫 음봉. 예, 주봉상 첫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어디까지 조정할지 18만원까지 돌면 사면 되겠네요. 참 좋습니다. 리노공업이 참 좋네요. 예, 신고가 내고 돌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큰 모양을 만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느 자리인지 모르지만요. 여기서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럼 컵의 손잡이를 만들고 나갑니다. 예, 리노공업이 아마 짱대 양봉이 노는 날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이런 짱대, 이게 참 어디서 사야 될지를 참 저도 잘 모르겠네요. 자, 예, 리노공업이 하여튼 좋은 종목입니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사면 되겠네요. 19만원 정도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살 필요 없고요. 자, 이 종목도 사는 게 최고죠. 뭐 이오테크는 살 필요 없고, 리노공업 살 필요 없고요. 한미반도체 살 필요 없고, HPSP 살 필요 없고요. 자, 이 강한 종목들, 솔브레인 홀딩스라든지, 조금 전에 리노공업 봤네요. 자, 요런 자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리노공업이 약간, 자, 한번 볼게요. 자, 이걸 보면 되겠네요. 아, 월봉으로 잘 안 보이네요. 아, 리노공업이 셉니다. 엄청 셉니다. 자, 요런 식으로 만들어서 사면 되겠네요. 주봉상 요런 식으로. 자, 일봉 한번 볼까요? 일봉으로 보면은 리노공업이, 자, 이까지 깰 수 있습니다. 리노공업은요. 예, 리노공업은 안 사겠습니다. 솔브레인 홀딩스도 조금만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여기까지 내려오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올 겁니다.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전환선까지 내려오거든요. 그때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한솔케미칼.
예, 한수케미칼이 좋네요. 아사리요. 요 자리 사면 되겠네요. 한수케미칼 좋게 보입니다. 한수케미칼 좋고요. 예, 제가 내일 기아차와 현대차를 갖다가 매도 치버렸습니다. 기아차, 현대차를 매도 치겠습니다. 거의 뭐 시초가에 때리든지요. 매도 치버리겠습니다. 예. 치고 다시 삼성전자라든지 그거를 사기 위해 가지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조금은 남겨놔야 되죠. 기아차, 현대차가 손실은 안 입지 않았습니까? 다요. 다 이익이거든요. 기아차, 현대차를 내일 매도 치버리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오늘 뉴스 중에서 가장 좋은 뉴스가 제가 이야기했죠. 양도세 완화를 고려하라고 떴잖아요. 양도세 완화, 주식 양도세 완화가 떴기 때문에 이제부터 주식시장이 아마 겁나게 세게 갈 겁니다. 자, 양도세 완화, 주식 양도세 완화가 떴기 때문에 주식 양도세 완화, 예, 바로 연합뉴스 바로 떠버렸네요. 엄청난 뉴스입니다. 이 뉴스가요. 이 뉴스가 보통 뉴스가 아니거든요. 예, 이 50억도 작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이건희 카페에다가, 여사님 카페에다 넣었거든요. 그 다음에 서울시당에다 전화를 했습니다. 해라고요. 그 민주당한테 무슨 겁을 냅니까? 예. 예, 보십시오. 자, 떴네요. 연말 대주주 양도세 이슈 상승 국면 유효. 예, 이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안 샀거든요. 예, 이 보십시오. 이런 거 다 보십시오. 선진국과 한국이 다른 점 뭐라고요? 양도세 완화를 해야 됩니다. 이게요. 일본은 소득세 중에서 지분이 3% 이상 대주주자들한테 예, 종합과세를 하거든요. 일본도 이렇게 안 합니다. 예, 독일은 지분이 1% 이상 개인 투자가 돼서 양도 차익을 사업소득으로 간주해서 세금을 매긴다. 이렇잖아요. 예, 지분율 1%면 엄청나게 높지 않습니까? 예. 미국도 보십시오. 거래세를 부과하지, 뭐 양도세 이런 거는 안 합니다. 유산 자본이득세만 부과하지. 예. 이 세상 이런 게, 예, 없거든요. 지구상에 가장 안 좋은 게, 우리나라는 지금 전부 다 지금 해외 이민이 굉장히 유행하거든요. 지금 해외 이민이 줄이 서가 있습니다. 지금요. 해외 이민이 지금 현재요. 예, 왜냐하면 해외 이민을 갈 수밖에 없는 게 세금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나라는요. 예, 해외 이민이 지금요, 보십시다. 이민. 야, 이 보십시오. <coughs> 카나다 23년, 25년 신규 이민 160만 명 유치 계획 발표했거든요. 자, 보십시다. 해외 이민을 카나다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야, 예, 지금 현재, 예, 우리나라, 여기는 상속세가 없습니다. 여기는요, 카나다는 상속세가 없습니다. 예, 카나다가 아마 엄청나게 아마 이민을 많이 갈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coughs> 그리고 이민이 지금 현재요, 엄청나게 많이 갔습니다. 올해도요. 예, 이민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요. 네이버는 지금 잘 안 뜨네요. 이민 한번 쳐볼까요? 이민이 지금 우리나라 상속세 때문에 이민을 엄청 갑니다. 우리나라 이혼율이 왜 높았냐면요, 상속세 때문에 가짜 이혼을 엄청 해야 되거든요. 예, 이게 참, 이 나라를 참 자본주의 국가로 만들어야 되는데, 참 좀 그렇습니다. 예, 이민을 많이 갔는데 이 뉴스는 안 뜨네요. 아마 뉴스 문을 닫은 것 같습니다. 예, 카카오에서 볼까요? 다음에서 볼까요? 다음에 뜨는가 모르겠네요. 다음에. 자, 이민이 많이 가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coughs> 자, 보십시오. 한국 부자들 호주, UAE, 미국, 카나다로 이민 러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요. 10억 원을 줄 테니 교도소가 들어가라. 1년간 살려고 하면 교도소 들어가겠는가? 예, 여기 보십시오. 돈 10억 원을 위해 그런 짓을 하겠는가? 제대로 된 사람이 10억을 선택할 리 없다. 예, 지금 우리나라는요, 지금 현재, 예, 우리나라는 보십시오. 한국 부자 이민율이 세계 1위입니다. 한국 부자 이민율이 1위입니다. 예, 참, 한국 부자 이민율 1위. 야, 이 매국노가 아니잖아요. 매국노가 되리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예, 예. 이 보십시오. 재산이 많으면 절약되는 돈이 커진다. 50억을 가진 사람은 17억을, 100억을 가진 사람은 40억을 절약할 수 있다. 이 보십시오. 와, 이 보십시오. 야, 이 한국 국적만 포기를 하면은 이 돈이 생긴다네요. 재산이 많으면 절약되는 돈이 커진다. 50억 원을 가진 사람이 17억 원을, 100억을 가진 사람은 40억 원을 절약할 수 있다. 한국 떠날 필요도 없고 한국의 해로운 활동도 매국노가 아니다. 그냥 한국 국적만 포기하면 이 정도의 돈을 버는다. 야, 볼까요?
야, 이 보십시다. 자, 중국이 지금 이제 13,500명이 도망가고요. 그 다음에 2위가 인도, 3위가 영국, 4위가 러시아, 5위가 브라질, 홍콩, 야, 7위가 한국이네요. 한국. 와, 이 참. 영국도 지금 <coughs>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보십시오. 서구국가들이 과거에 상속세가 높였기 때문에 확 줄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부자들이 떠나는 이유가 뭡니까? 예, 가장 떠나는 이유가요, 상속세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보십시오. 10억 원이면 교도소에 갈 생각이냐? 35억 원. 10억 원이 생기려면 25억 원 줄 테니까 국적을 바꾸면, 이 뭐죠? 자, 보십시다. 30억 원 부자가 상속세가 없는 나라로 국적을 바꾸게 하면 10억 원이 생긴다. 20억 원의 부자가 국적을 바꾸면 상속세 6억 원을 건질 수 있다. 오우. 야, 방법이 하나가 있네요. 이혼할 필요가 없고, 예, 상속세 없는 나라로 이민을 가면 되네요. 오, 이 좋은 방법이네요. 야우. 야, 이 방법이 나왔네요. 개인적으로 상속세 때문에 아무런 생각이 없었습니다. 있으면 상속세를 내도 별 상관이 없지 않느냐는데, 야, 이 좋은 방법이 나왔습니다. 상속세를, 예, 안 내기 위해서는 유일한 방법이 있네요. 예, 부자가 이민을 가면 됩니다. 아우, 좋은 방법이 나왔네요. 보십시오. 100억 원을 가진 사람이 40억 원을 세금을 내야 되거든요. 이 40억 원을 세금을 낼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어우, 야, 이 좋은 방법이 있네요. 허허, 와우, 이 좋은 뉴스가 있네요. 자, 상속세를 내지 않기 위해서는 이민을 가면 됩니다. 야, 이 좋은 방법이 나와 있네요. 자, 이민을 가면 됩니다. 예, 오늘 제가 처음 이야기했죠. 상속세를 내지 않기 위해서는 이민을 가면 됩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